햇살에 초록빛 농지가 반짝일 때면 잎 사이사이 살을 찌운 복숭아들이 농부의 손길을 기다립니다.
지금 따신 건 어떤 품종이에요?
요건 이제 백도, 쉽게 얘기해서 물렁입니다. 물이 이제 막 줄줄줄줄 흘러죠. 한 입 베 먹으면은
말랑말랑해요?
말랑말랑합니다. 이거. 이건 당도도 좋고, 이 백도 같은 경우는 물 나오시는 거 보이죠?
네. 와, 수분 함량이 엄청나네요.
엄청납니다, 이거는. 그러니까 당이 좋은 거죠, 이거는. 아삭한 맛은 하나도 없습니다, 이거는. 연세 드신 분들은 잇몸이 없고 그래서 또 식사를 못 하시니까 이거 대용품으로 좀 많이 찾습니다. 어때요? 이게 먹음직스럽죠? 크고 당도도 좋고 이게 빛깔 좀 보세요. 이렇게 이쁘게 나옵니다, 이렇게.
엄청 맛있어 보여요.
예, 예.
와, 이거 복숭아가 왜 이렇게 커요, 이거? <laughs> 복숭아가 이거 주먹보다 커요.
예, 예.
와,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어요.
어떠세요?
와, 엄청 단데요, 이거?
엄청 달지요? 제가 한 6월 한 10일 정도에 황을 제가 그 토양에 살포를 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당도가 나무에서 먹어서 이 과일로 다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죠.
진짜 달고 그냥 물 같아요, 물. 복숭아 즙.
그러니까 생즙. 제가 50이 넘었는데 피부가 좀 좋은 것 같지 않아요? 젊어 보이지 않아요? 동안 같지 않아요? 동안 같죠? 올해 연세가 40.
40입니다.
거 봐요. 저하고 비슷하잖아요.
아.
저 51인데.
오, 피부는 대표님 더 좋은데요?
비슷하죠? 아, <laughs> 그건 아니고.
부자농부를 동안으로 만들어준 복숭아. 나무마다 물이 가득 올랐습니다. 맛도 맛이지만 골라 먹는 재미도 있다는데요.
요거는 딱딱이라 손으로 이렇게 막 만져도 딱딱해서 누구나 딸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
부자농부와 자연의 합작품. 어우, 예술 작품이 따로 없습니다.
아삭아삭한 거죠. 당도가 좋고 젊으신 분들이 참 좋아하시더라고.
무엇을 골라도 최고의 당도와 식감. 어우, 뭐부터 먹어야 할지 고민이 되는군요.
아, 잘 익었네. 복숭아 아주 좋네.
이거 옮겨 담아. 여기 있는 거. 위에 거 옮겨 담아.
응.
아우, 복숭아 잘 땄네, 이쁜 거.
그치?
어. 아, 이쁘게 아주 잘 땄네, 소영이. 가서 상자 좀 더 가지고 와.
응.
야무지게 아빠를 돕는 셋째. 아유, 제법이군요.
무겁게 이렇게 많이 가져와. 한 개씩 가져오지. 응, 상자 가져와.
응.
들고 있어.
응. 아빠 안 힘들어?
아빠는 하나도 안 힘들어. 우리 딸들 생각하면 하나도 안 힘들어. 소영이는 힘들어?
아니, 난 재밌어.
아빠 생각해주는 막내딸의 말 한마디에 힘이 펄펄 나는 우리 부자농부. 야, 밥 안 먹어도 배고픈 줄 모르겠습니다.
아빠!
어.
이거 드시고 하세요. 얘들아, 같이 먹자, 이거.
어. 그래. 뭘 가져왔어?
동생들이랑 같이 만든 감자전이랑 토마토 주스거든요.
어. 어, 그래? 그거 먹고 하자, 이제.
네. 짠! 와! 유미가 실력 발휘 좀 했습니다.
응. 잘 먹을게.
응.
맛있게 드세요.
유미야, 고맙다.
네, 아니에요.
잘 먹을게, 우리 유미.
네, 아빠 맛있게 드세요.
아, 어. 맛있네. 유미가 최고야. 감자전 잘했다, 야. 맛있어.
간이 맛있게 돼 있지, 아빠.
이건 뭐야?
토마토 넣었어.
토마토 주스인데.
갈아온 거야?
네.
유미 언니가 직접 믹서기에.
뭐야? 한 입 먹어보게.
아빠 수고 많으셨어요.
더 해야지.
짠!
음. 언니 왜 안 먹어?
복숭아 때문에 이게 단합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, 우리 딸들하고.
딸 부잣집 복숭아 부자농부. 어우, 세상 부러울 게 없겠네요.